가을비가 촉촉이 내린 고흥, 비의 낭만까지 더해진 쿠킹쇼. 함께 즐겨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유자하면 뭔가 고흥, 고흥 유자 이런 식으로 맨날 유명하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막 직접 유자밭도 가보니까 유자가 아주 신상에 걸려있는 거 직접 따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지나오는 길에 바다도 지나와서 왔는데 어, 고흥 너무 아름답고 공기도 좋아서 막 좋은 요리가 나올 것 같아요. 네, 먼저 이제 유자, 석류, 냉채 요리를 할 거예요. 닭가슴살을 이용할 거고요. 네, 그래서 닭가슴살이 잠길 정도로 이제 물을 한 반 정도 넣었고요. 마늘은 약간 칼집을 조금만 넣어서 넣어주고요. 파도 크게 크게 썰어서 넣어줄게요. 이 정도 뭐 마늘이랑 파, 아니 양파 정도면 이제 고기 누린내는 확실히 제거가 되고요. 이 정도 물량이면 이 정도 한 스푼 넣어도 그렇게 짜지가 않아요. 이 정도로 해서 염도만 맞춰 놓을게요. 그리고 바로 이제 불에 올려서 익히겠습니다. 어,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그 열심히 뭔가 성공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고이 때 혼자 방 안에서 고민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내가 조, 하면서 조, 즐거워하고 재밌는 게 뭐였지라고 생각하니까 요리가 떠오르더라고요. 그래도 어떻게든 열심히 하니까 열심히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때 그, 그 계기로 요리를 하게 됐어요. 근데 아까 이제 익혔던 닭 가슴살인데요. 찬물에 한번 불순물만 제거해 줄게요. 냉채 쓰일 재료는 이제 양파, 당근, 네, 오이 요렇게만 쓰면 돼요. 그래서 오이랑 양파 슬라이스 해주시고요. 당근은 색감만 도와줄 거기 때문에 당근도 살짝 슬라이스 해주시고요. 닭가슴살도 이렇게 한번 결대로 찢어가지고요. 같이 식감을 살려서 넣어줄게요. 그래서 먹을 양만큼만 이게 결대로 찢어주시고요. 한번 이렇게 버무려서 더 주세요. 그리고 이따가 소스가 완성되면 그때 같이 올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냉채잖아요. 그 냉채 소스를 만들어야 돼요. 정말 쉽고 맛있는 유자 석류 냉채 소스를 만들게요. 설탕 백오십, 식초 이백. 그 다음 먼저 설탕을 얘로 녹여주세요. 유자 껍질도 들어갈 거예요. 약간 요 위쪽에서 살짝 살살살 그래서 흰색 부위보다 이제 노란색 부위가 많이 나오게끔 최대한 얇게 들어가 주세요. 유자즙은 한 개가 들어갈 건데 이렇게 반 갈라주시고 이렇게 짜주세요. 이 껍질은 슬라이스해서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마늘 한 스푼, 그리고 석류는 두 스푼 정도 들어갈게요. 그렇게 하면 유자의 상큼함이랑 마늘의 알싸함, 그리고 석류의 톡톡 터지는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발랄한 냉채 소스가 만들어져요. 근데 아까 준비했던 양파, 당근, 오이, 이제 닭가슴살 이렇게 살짝 올려주시고요.
해서 유자 껍질도 많이 들어가게끔 해서요. 이렇게 얹어주시면 되세요. 요거트랑 크림치즈랑 뭐 생크림 같이 이용해서 오븐에서 보통 굽는 게 보통의 치즈케이크예요. 저는 이제 일본에서 제가 아주 좋아하기도 했고 그 거기서 직접 배워서 온 레시피이기도 한데요. 이제 레어 치즈케이크라고 그래요. 그냥 쉽게 얘기하면 뭐 우리나라 말로 하면 진짜 치즈케이크라는 뜻인데, 이거는 좋은 게 이제 치즈케이크 만들 때 밀가루가 들어가요. 그냥 밀가루가 들어가지 않고 뭔가 깔끔하고, 그리고 집에 오븐이 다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오븐 없이 만들 수 있는 치즈케이크. 우유 네, 삼백 밀리리터 넣어주시고요. 크림치즈는 우유나 생크림이랑 동일하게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이제 삼십 그램의 스푼, 아, 설탕만 들어가면 돼요. 음, 너무 달면 저처럼 되니까 예, 적당히 넣을게요. 유자를 넣기 전에 먼저 젤라틴부터 사용하, 사용할게요. 예, 중탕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저어서 녹여주면 되세요. 유자를 넣을게요. 믹서기에 넣고요. 튀지 않게 좀 막아주시고 이렇게 다 담은 다음에요. 해서 냉장고 넣어서 붙일게요. 어, 근데 일본 가정식 중에 이제 유자 전골, 그러니까 저 제가 하는 스타일이랑 좀 다르긴 한데 유자나 이제 뭔가 상큼한 과일을 넣어서 만드는 따뜻한 국물 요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보시면 어, 뭐 국물 내는 방법도 그렇고 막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집에서 어, 미역국 정도 끓이는 수고 정도면 만들 수 있는 전골 요리인데요. 음, 지금 요 냄비에 반 정도 되는 물을 넣고요. 요 정도 기준에 다시만 요 정도 하나 다 넣을게요. 그 다음에 양파는 뭐 반 정도만 살짝 넣을게요. 그 마늘도 뭐 하나만 넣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파 머리 부분은 저는 항상 냉장고에 꼭 보관해 놓는데, 머리로는 크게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요리가 드물잖아요. 몇 가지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육수를 낼 때 꼭 넣고, 아니면 뭐 라면 끓일 때나 이럴 때도 꼭 넣어서 쓰고 있습니다. 요 한번 끓여지면 이제 나머지 웬만한 것들은 다 준비가 끝난 거예요. 그리고 돼지고기 다짐육. 일본에서는 고기 다짐 이제 경단을 이제 츠쿠네라고 하는데요. 음, 저 방식대로의 이제 고기 경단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양파 다진 거를 조금 넣을게요. 요 생강 다진 게 포인트예요. 생강 다진 걸 넣을게요. 이 육수의 깊은 맛을 내는 포인트는 이 경, 경단이 해줄 거예요.
일본에 이제 가자마자 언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레스토랑에 취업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언어가 많이 묵히, 막히잖아요. 일본 주방이다 보니까. 그래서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일 년 동안은 저를 부르면 너 언어가 말이 안 통하니까 미안한데 그만둬줄래라고 얘기 들을까봐 엄청 긴장하면서 요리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요. 지금 예, 재료는 다 들어갔고요. 이제 버무려주면 돼요. 다진 다음에 한 주먹 정도 쥐고요. 이렇게 쥐고 이렇게 누르면 요 정도 양이 나오죠. 얘를 살짝 퍼서 바로 넣어주세요. 중국 요리를 할 때 보통 이 방법 많이 써요. 그래서 동일한 양을 그리고 시-, 단시간에 만들기 위해서는 이 방법 많이 써요. 그래서 가급적 이렇게 매끈하게 긁어주다시피 이렇게 해주시면 더 좋아요. 뭐 경단이 이렇게 떠오르기 시작하면 다 익은 거거든요. 이때 경단은 바로 걷어내줄게요. 여기에 소금은 이제 반 스푼 정도, 아, 삼분의 일 스푼만 들어가고요. 간장 한 스푼 정도. 이 정도면 충분한 맛이 나오는 육수가 만들어져요. 유자를 위에 이제 올려주시고 이제 불만 해서 한번 끓기 시작하면 바로 불을 되게 줄여주셔서 쭉 드시면 되세요. 네, 앞으로는 이제 뭐, 뭐 임팩트가 있게 막 꽝꽝 이런 셰프보단요, 그러니까 은은하게 그냥 퍼지는 그냥 여러분들에게 요리도 알려드릴 수 있고, 뭐, 아, 저 사람 요리는 뭐 특별한 건 없지만 맛있어 보여 라는 느낌이 줄 수 있는 그냥 그런 소소한 셰프가 되고 싶어요.
지금까지 유자의 맛있는 변신 김소봉 셰프였습니다.
하고 고이 때 혼자 방 안에서 고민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내가 조-, 하면서 조-, 즐거워하고 재밌는 게 뭐였지라고 생각하니까 요리가 떠오르더라고요. 그래도 어떻게든 열심히 하니까 열심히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때 그, 그 계기로 요리를 하게 됐어요. 근데 아까 이제 익혔던 닭 가슴살인데요. 찬물에 한번 불순물만 제거해 줄게요. 냉채 쓰일 재료는 이제 양파, 당근, 네, 오이 요렇게만 쓰면 돼요. 그래서 오이랑 양파 슬라이스 해주시고요. 당근은 색감만 도와줄 거기 때문에 당근도 살짝 슬라이스 해주시고요. 닭가슴살도 이렇게 한번 결대로 찢어가지고요. 같이 식감을 살려서 넣어줄게요. 그래서 먹을 양만큼만 이게 결대로 찢어주시고요. 한번 이렇게 버무려서 둬주세요. 그리고 이따가 소스가 완성되면 그때 같이 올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냉채잖아요. 그 냉채 소스를 만들어야 돼요. 정말 쉽고 맛있는 유자 석류 냉채 소스를 만들게요. 설탕 백오십, 그 식초 이백.
어, 근데 일본 가정식 중에 이제 유자 전골, 그러니까 저희 제가 하는 스타일이랑 좀 다르긴 한데 유자나 이제 뭔가 상큼한 과일을 넣어서 만드는 따뜻한 국물 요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보시면 어, 뭐 국물 내는 방법도 그렇고 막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집에서 어, 미역국 정도 끓이는 수고 정도면 만들 수 있는 전골 요리인데요. 음, 지금 요 냄비에 반 정도 되는 물을 넣고요. 요 정도 기준에 다시마 요 정도 하나 다 넣을게요. 그 다음에 양파는 뭐 반 정도만 살짝 넣을게요. 그 마늘도 뭐 하나만 넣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파 머리 부분은 저는 항상 냉장고에 꼭 보관해 놓는데 머리로는 크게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요리가 드물잖아요. 몇 가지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육수를 낼 때 꼭 넣고 아니면 뭐 라면 끓일 때나 이럴 때도 꼭 넣어서 쓰고 있습니다. 요 한번 끓여지면 이제 나머지 웬만한 것들은 다 준비가 끝난 거예요. 그리고 돼지고기 다짐육. 일본에서 이제 일본에서 제가 아주 좋아하기도 했고 그 거기서 직접 배워서 온 레시피이기도 한데요. 이제 레어 치즈케이크라고 그래요. 그냥 쉽게 얘기하면 뭐 우리나라 말로 하면 진짜 치즈케이크라는 뜻인데, 이거는 좋은 게 이제 치즈케이크 만들 때 밀가루가 들어가요. 그냥 밀가루가 들어가지 않고 뭔가 깔끔하고, 그리고 집에 오븐이 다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오븐 없이 만들 수 있는 치즈케이크. 우유 네, 삼백 밀리리터 넣어주시고요. 크림치즈는 우유나 생크림이랑 동일하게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이제 삼십 그램의 스푼, 아, 설탕만 들어가면 돼요. 음, 너무 달면 저처럼 되니까 예, 적당히 넣을게요. 유자를 넣기 전에 먼저 젤라틴부터 사용하, 사용할게요. 이게 중탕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저어서 녹여주면 되세요. 유자를 넣을게요. 믹서기에 넣고요. 튀지 않게 좀 막아주시고 이렇게 다 담은 다음에요. 해서 냉장고 넣어서 굳힐게요.
가을비가 촉촉이 내린 고흥, 비의 낭만까지 더해진 쿠킹쇼. 함께 즐겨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유자하면 뭔가 고흥, 고흥 유자 이런 식으로 맨날 유명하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막 직접 유자밭도 가보니까 유자가 아주 신상에 걸려있는 거 직접 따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지나오는 길에 바다도 지나와서 왔는데 어, 고흥 너무 아름답고 공기도 좋아서 아마 좋은 요리가 나올 것 같아요.
이제 먼저 이제 유자, 석류, 냉채 요리를 할 거예요. 닭가슴살을 이용할 거고요. 네, 그래서 닭가슴살이 잠길 정도로 이제 물을 한 반 정도 넣었고요. 마늘은 약간 칼집을 조금만 넣어서 넣어주고요. 파도 크게 크게 썰어서 넣어줄게요. 이 정도 뭐 마늘이랑 파, 아니 양파 정도면 이제 고기 누린내는 확실히 제거가 되고요. 이 정도 물량이면 이 정도 한 스푼 넣어도 그렇게 짜지가 않아요. 이 정도로 해서 염도만 맞춰 놓을게요. 그리고 바로 이제 불에 올려서 익히겠습니다. 어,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그 열심히 뭔가 성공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 다음 먼저 설탕을 얘로 녹여주세요. 유자 껍질도 들어갈 거예요. 약간 요 위쪽에서 살짝 살살살 그래서 흰색 부위보다 이제 노란색 부위가 많이 나오게끔 최대한 얇게 들어가 주세요. 유자즙은 한 개가 들어갈 건데 이렇게 반 갈라주시고 이렇게 짜주세요. 이 껍질은 슬라이스해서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마늘 한 스푼, 그리고 석류는 두 스푼 정도 들어갈게요. 그렇게 하면 유자의 상큼함이랑 마늘의 알싸함, 그리고 석류의 톡톡 터지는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발랄한 냉채 소스가 만들어져요. 근데 아까 준비했던 양파, 당근, 오이, 이제 닭가슴살 이렇게 살짝 올려주시고요. 해서 유자 껍질도 많이 들어가게끔 해서요. 이렇게 얹어주시면 되세요. 요거트랑 크림치즈랑 뭐 생크림 같이 이용해서 오븐에서 보통 굽는 게 보통의 치즈케이크예요. 저는